오늘 어, 유월절을 준비하게 하신 하나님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제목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십자가 사건을 앞에 두고 어, 유월절을 친히 보내시고 또한 그 유월절을 보내신 이후에 어, 최후의 만찬을 여시면서 성찬을 제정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계속해서 어, 보여주는 그런 대목의 말씀입니다. 모세 율법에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년 유월절을 지킵니다. 그래서 자기, 자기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누구나가 지켜야 할 절기이기 때문에 이 절기 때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남정네들은 예루살렘으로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습니다. 특별히 이제 솔로몬 성전이 세워진 이후에는 특별히 성전에서 드리기 위해서 그들은 더 많이 애를 쓰고 또 수고스러움을 감당했던 이스라엘 역사를 우리가 또 성경을 통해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을 데리시고 예루살렘으로 오신 것도 바로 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함이라 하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나 제자들에게는 예루살렘에 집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일반 유대인들과 다르게 항상 낮에는 성전에 계시다가 밤에는 어디로 가실까요? 베다니. 누구 집이? 나사로, 마리아 마르다가 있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베다니까지는 약 오 리, 그냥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낮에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시간을 보내시다가 또 이제 날이 저물면 베다니로 이동하셔서 거기서 기거하는 그러한 이렇게 패턴으로 지내셨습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유월절 날이 이르게 되었습니다. 유월절 음식은 특별히 예루살렘 성내에서만 먹어야 한다는 율법 규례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유월절 음식을 먹을 장소가 정해지지가 않았던 거예요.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에 소개해주고 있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모시고, 모시고 있는 입장에서 다소 죄송스럽고 또 염려스러운 그러한 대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오늘 본문은 제자들이 그 문제를 누구에게 말씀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질문하게 됩니다. 예수님, 선생님, 오늘 유월절을 준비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러한 예수님께 대한 아뢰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그 질문에 답을 주시고 또한 그 답을 따라 순종했던 제자들이 이러한 말씀대로 나아갔을 때에 그러한 것이 잘 준비되어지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마지막 유월절을 준비하는 이 대목이지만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닫는 게 뭐냐면 우리의 삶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 우리가 난처하고 스스로 해결하기 힘든 어려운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질문 속에 오늘 본문 우리에게 해답이 무엇입니까? 나의 주님 예수님께 그 문제를 내어놓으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직접 아뢰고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권면하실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그 말씀 앞에 순종할 때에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다라는 해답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원리에 따라 우리 모든 성도들도 모든 삶의 문제를 해결받고 또한 예수님이 주시는 그러한 기쁨과 평안의 삶을 누리는 그러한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십이 절의 말씀 보시면 이제 질문이 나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라고 묻고 있는 거죠. 때는 어디라고 언제라고요? 무교절 첫날, 즉 뭐하는 날이라? 양을 잡는 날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그날 밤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드시고 그 다음날 어떻게 되세요? 지금 이 시간적 배비를 따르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날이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날이 금요일이니까 바로 이 날은 목요일이 된다 하겠습니다. 유월절 양은 주로 몇 시쯤 잡았냐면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잡았다고 합니다. 이 시간대가 참 의미 있는 게 뭐냐면 나중에 설명하겠지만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사기 위한, 우리 인생의 죄를 해결하기 위한 무엇으로 오신 거예요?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셨죠. 예수님이 몇 시에 돌아가시죠? 세 시에 돌아가시죠. 이게 율법적인 그 해석과 예수님의 어린 양으로 우리의 도살할 양으로 오셔가지고 친히 죽는 그 시간까지 율법적으로 완전히 똑같은 그런 내용 전개가 되는 성경을 말씀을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보면 참 하나님께서 참 우리 인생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약 때부터 신약 이르기까지 철두철미하게 말씀으로 우리 인생들에 다가오셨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역사가들에 의하면 이 유월절, 무교절 첫날에 양 잡는 날에 이게 뭐 양을 이날도 잡고 그 다음날 잡거든요. 목요일 잡고 금요, 금요일도 잡는데 주로 양을 잡는 양 마리수가 몇 마리쯤 더 죽었을까요? 이십오만 마리. 유월절 <laughs> 제사 지냈는데 거의 이십오만 마리가 죽어나갔다고 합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그 많은 양을 제사장들이 죽일 수 있습니까? 못 죽이는 거죠. 그래서 어, 제사장들이 그 양을 잡아서 또한 양을 가지고 온 자들이 함께 협력해서 그것을 잡고 잡으면서 그 피를 흘리는 걸 보면서 아, 내가 저렇게 죽어야 되지만 양이 내 대신 죽는다는 그 의미로 어, 죄에 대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어지고 어, 목요일, 금요일 또 가까이 있는 사람, 멀리 있는 사람 구분해서 이 양을 잡으면서 순차적으로 어, 제물을 하나님께 어, 드렸다고 합니다. 이제 목요일 밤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드셨습니다. 그러던 중에 유월절을 마감하시고 새로운 어, 예식인 성찬을 또 제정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이제 겟세마네 동산으로 가셔서 기도하시고 어떻게 됩니까? 곧이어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금요일 새벽에 대제사장 가야바의 관정에서 신문을 받으시다가 또 밤새 새벽 들어서 누구의 본디오 빌라도에게 가서 재판을 받으시고 사형 언도를 받으시는 그 내용들이 이 목요일 금, 금요일 사이 이 하루, 하루도 아니죠. 짧은 이 시간에 다 이루어지는 그러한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그때까지도 이 공회 의원들은 유월절 음식을 먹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좀 전에 말씀드렸죠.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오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목요일 오후에 유월절 양을 잡으셨고 그날 밤에 유월절 음식을 드셨습니다. 그러나 공회의 의원들은 금요일 오후에, 아까 양잡는 시간 몇 시라 했죠? 세 시에 다섯 시. 그때 잡을 때에 이제 성전에서 직접 봉사한 자들이 그때 양을 이렇게, 어, 먹었다고 합니다. 뭐 일단은, 어, 신명기에 기록되어진 말씀들이나 출애굽기에 기록되어진 내용들을 보면, 레위기에 보면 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유월절을 지켰다는 거죠. 이때 예수님은 유월절을 마감하시면서 우리에게 앞으로 보게 되겠지만 새로운 성찬을 제정하시고 계속 이 예식을 지켜내도록 우리에게 분부를 하시는 것이죠. 그 후에 예수님은 하나님 어린 양으로서 성전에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임을 당하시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후 세 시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외치고 숨을 거두시게 되죠. 이 모든 것이 결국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된다는 거죠. 참으로 하나님의 섭리는 참 깊고도 참으로 오묘하다.
우리 인생의 머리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아주 세세한 것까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준비하시고 예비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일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된다는 거죠. 아무튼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이제 무교절 첫날, 그러니까 유월절 양 잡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목요일 아침이 된 거죠. 지난밤에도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에 머무셨습니다. 그날 밤에 제자들이 베다니에 머물 때에 또 한 제자는 무슨 일을 하게 되었을까요? 가룟 유다는 그때 제사장들 찾아가서 자기 선생을 팔겠노라고 은 삼십 전을 받게 되어지는 그 작업들이 이루어지는 그러한 시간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때는 목요일 아침, 장소는 예루살렘, 한 오리 떨어진 베다니 마을이었습니다. 이제 그날 오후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양을 잡으시고 또 그날 밤에 유월절 음식을 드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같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쭈게 되는 거죠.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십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유월절 음식은 예루살렘 성내에서만 아까 먹는다고 했죠. 그것도 집 밖에서는 먹으면 안 됩니다. 집 안에서만 먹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가룟 유다는 이미 예수님을 팔 생각으로 돈을 받아왔습니다. 베다니에 머무는 그때에 이 가룟 유다의 그 머리는 참 복잡했겠죠. 어떻게 일이 벌어지고 또 선생님이 어디로 가서 유월절을 지내게 될까라는 그 초미의 관심사, 그 길을, 그 루트를 알아야 선생을 잡아서 넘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머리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뭐 어디서 잡으십니까? 라고 직접 물으면 되겠는데 묻지도 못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당신의 길을 걸어가시며 또 제자들을 세우시고 그들을 통해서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시고 또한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는 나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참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부되어진 이 지상 명령에 대한 분명한 명령은 제자들이나 우리들이나 참 두렵고 떨림으로 감당해야 될 귀한 사역들이고 어느 한 사람도 이 일에 예외가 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서 참 고민하고 염려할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보여주는 이러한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도 성도들 간 대화를 하다 보면 혼자서 고민, 고민한 분 계시잖아요. 걱정만 해.
왜 걱정만 하는지. 기도하면 기도할 수 있는데 찬양을 부르는데 그때는 기도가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냥 걱정만 해요. 오늘 본문에도 분명 말씀하고 있잖아요. 문제를 예수님께 내놓았을 때에 해답이 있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뭐 한다고요? 쉬게 하리라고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이런 말씀을 잘 외우고 있는데 정작 문제 앞에 나가지 못하는 우리의 참 안타까운 모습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찬송가 예배 전에 불렀던 삼백삼십칠 장 이거 찬송 있잖아요. 가사를 한번 보십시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줄리 누구밖에 없다고요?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이 절에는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삼 절 다음 읽어봅시다. 시작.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사 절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아멘입니까? 예. 우리가 이러한 찬양의 가사 속에서도 구구절절이 우리의 삶의 염려와 근심을 주께 아뢰면 우리 주님께서 그것을 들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이기게 해준다는 이 찬양을 부르면서도 그렇지 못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거운 짐 때문에 쓰러졌다고 넘어졌다고 낙심할 이유가 없이 주님여 내 손을 꼭 잡고 가십시오라는 그 찬양의 가사처럼 우리가 주의 손을 꼭 붙드는 그런 작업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주 예수로부터 힘을 공급받을 수 있는 것이고 또한 그 힘이 우리의 삶의 문제를 이길 수 있는 영적인 에너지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항상 비록 넘어지고 쓰러지고 참 인생의 문제, 해결하고 문제가 겹겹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우리 인생의 문제를 다 해결하시는 그 주님께 나아가서 우리의 문제를 낱낱이 아뢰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이러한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한 질문 속에 주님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십삼 절에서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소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게 어떻게 준비할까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도 제자들 질문 앞에 어디 어디에 가서 어디에 가면 누가 있을 테니까 그 집에 가서 준비 좀 해라 라고 단도직입적으로 딱 말씀하면 될 건데 왜 또 뭐 간첩, 뭐 첩자들 만나는 이런 것처럼 이렇게 말씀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죠. 주님은 지금 가룟 유다가 그 작업을 한 걸 압니까 모릅니까? 다 알고 계세요. 그리고 당신의 마지막 작업이 남아있거든요. 그게 뭐예요? 성찬 제정이에요. 그 마지막 거룩한 예식을 제정함, 제정함에 있어서 사람들의 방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단도직입적으로 위치와 장소를 알려주지 아니하고 두리뭉실하게 알려주시면서 그 가룟 유다의 그 계획들을 사전에 지금 차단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성경학자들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런 일들이 끝나고 나면 주님이 가룟 유다에게 뭐라 말합니까? 네 할 일을 해라고 하잖아요. 그죠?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것처럼 예수님은 그 모든 시간, 그 흐름 속에서 가룟 유다와의 첨예한 대립, 또한 당신의 마지막 감당해야 될 사역을 앞에 두고 이런 일들을 행해 나가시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유월절을 마감하시고 성찬을 제정하셔야 비로소 이 땅의 마지막 공생애 십자가 사역만 남겨두게 되시고 그 길을 걸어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삼 장에서 십칠 절 말씀 보면 십삼 장에서 십육 장은 앞으로 제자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 가르침을 말씀해 주고 있죠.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에는 대제사장 기도입니다. 당신의 영화로움과 장차 믿게 되어질 자들을 위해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이 있잖아요. 그런 내용을 다 마치시고 마지막 사역길을 걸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다소 특이한 방법으로 제자들에게 유월절을 준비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먼저 예수님은 제자 중에서 몇 명요? 두 명을 보내셨습니다. 자, 같은 내용을 담고 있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 팔 절에 보면 이 두 사람의 신분에 대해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누굴까요? 요한과 베드로라고 밝히고 있죠. 예수님의 가장 신뢰, 신뢰가 가는 두 명의 제자를 이 일에 투입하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두 제자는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사도행전 일 장에서 십삼 장에서 주님이 사도 바울이 사역에 이어받기까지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는 그 사역도 감당하게 되죠. 어쨌든 유월절 양은 무교절 첫날 잡게 되어지고 또한 십사 일 마지막 또 준비해서 잡는 그런 작업들을 하게 됩니다. 유월절 양이 한 마리, 아까 그 유월절 기간에 이십오 마리, 이십오 마리 죽는다 했잖아요. 근데 한 마리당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숫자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숫자를 대충 곱해보면 유월절에 참여한 숫자를 계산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한 마리당 성인 남자가 먹을 수 있는 사람이 십 명에서 이십 명 사이라고 합니다. 십 명, 이십 명. 그리고 누구나가 성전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양 한 마리를 잡으면 그와 관계되어진 사람 중에서 두 사람이 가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출애굽기의 말씀을 빗대어서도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었던 그런 일과 연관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철저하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비록 구약의 말씀이지만 당신의 때에 그 한 점 일획도 없이 다 이루시면서 그 일들을 진행하는 모습을 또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쉽게 말하면 오늘 본문은 이런 거죠. 꿈에 있는 교회 앞에 가면 쓴가를 쓴 김효선 목사가 앞에 있을 것인데 그에게 가면 오늘 너희들이 유월절 어, 음식을 어떻게 먹을 것인지 가르쳐 줄 것이다. 그 교회에 가봐라. 이런 식으로 지금 십삼 절에 그렇게 풀어 쓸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어, 당신의 마지막 사역을 가룟 유다를 통해서 방해받지 않기 위해서 엄밀하게 이 일들을 진행하시고 추진하는 모습을 우리는 분명히 볼 수가 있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말만 하래요. 가면 물동이를 들고 가는 남자 한 사람을 보게 될 것인데 그를 따라가서 그 집의 주인에게 이 말하면 될 것이라는 의미죠. 우리 입장에서는 쉽게 아 이게 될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또 제자들은 이 말에 그대로 순종해서 성에 들어가게 되어지고 진짜 가니까 물동이를 들고 가는 남자가 있는 거예요. 자, 유대인들은 물동이를 머리 이고 가는, 이고 가는 사람 대부분 누굴까요? 여자입니다. 그런데 여기는 남자예요. 아주 특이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 남자만 따라가면 오늘 밤 유월절에 진행되어질 모든 것은 해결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수님 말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생님의 말씀이 예수님 말씀이 아니라 선생님의 말씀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 이름도 드러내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이 집주인에게 말할 때 다른 사람들이 엿들을 수도 있었기 때문이겠죠. 어쨌든 원문에 보면 이 선생님이란 칭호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유일한 선생님. 그러니까 이 유일한 선생님이란 말은 이 말을 듣는 주인 또한 그 선생이 누구라는 걸 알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유추해 보면 이 집주인 또한 예수님과 관계되어진 인물일 것으로 분명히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이어지는 말씀 보니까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그 주인에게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여러분? 집주인이 십오 절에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이 말 하면 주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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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준비된 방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예수님은 보지도 않고 방의 구조를 잘 압니다. 딱 가면 자리가 펴져 있고 그 다음에 준비한 음식물 수 있는 테이블도 다 되어 있겠죠. 그 다음에 뭐예요? 방이 작다면 큽니까? 큰 방. 몇 명이, 최소한 몇 명이 들어가요? 최소한 열세 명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열세 명이 들어갈 수 있고 탁자를 놓을 수 있는 큰 방이 준비되었을 것이다. 그리고 그 방이 무슨 방이에요? 다락방이죠. 다락방. 이게 최후의 만찬이 그 큰 그림 보셨잖아요. 그런 장소가 아마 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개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에 보듯이 제자들은 그들이 당면한 문제를 예수께 온전히 내어놓았고, 또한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이 어떤 방향으로 나갈지를 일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러주심에 대한 제자들의 반응은 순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어려운 문제 앞에 정말 부질없이 낙심하고 아파하고 고민할 것이 아니라 진실로 우리의 마음을 다한 주 예수를 불러 구할 수 있는 그러한 자세, 정말 주님께 내 마음의 모든 것들을 맡기고 토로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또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아, 그렇게 된 거죠. 이제 십사 절, 십오 절 말씀대로 그렇게 다 되어서 준비를 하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문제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또 그 문제는 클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습니다. 또 그 문제는 내가 감당할 수도 있는 것이 있는 반면에 또 그렇지 못할 때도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크기와 상관없이 그 문제에 하고 못하고와 상관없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 인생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께 이러한 문제를 의탁하고 맡길 수 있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마지막 유월절 그 예식을 준비하면서 또 최후의 만찬을 준비하는 그 과정이지만 두 예수님과 제자의 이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해답, 그게 뭐였죠? 먼저 예수님께 문제를 아뢰라, 여쭈어라. 그리고 그 여쭈음에 대한 반응이 뭐예요? 예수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죠. 성경 말씀 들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내게 주어질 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라고요? 순종하는 것이다. 이 세 가지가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빠른 길이다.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것을 우리가 가르쳐 주니까 우리 오늘 오신 분들이 이러한 믿음으로 사셔서 문제 앞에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 앞에서도 예수로 말미암아 참 평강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